안녕하세요, 빵꾸십니다. 달력에도 없던 와우 디스커버리 시즌팔 출시 소식이 들리더니 테스트 서버가 열렸습니다. 이번이 진짜 마지막 시즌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도 테스트 서버에 찾아가 봤는데요. 보통 테스트 서버라고 하면 자, 여기서 편의사항 좀 넣어놨으니 맘 편히 즐기세요. 뭐 이런 분위기잖아요. 근데 제가 테스트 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동부역병지대 가는 길부터 고행이었거든요. 새로운 컨텐츠를 체험하려면 일단 티르의 수도원까지 가야 하는데 새 경로가 전혀 없더라고요. 순간 당황했지만 제가 또 복잡한 건 싫어하고 단순무식하게 행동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뛰었습니다. 동부역병지대까지요. 근데 제공된 말이 너무 느리더라고요. 이걸 타고 가자니 화병 걸려 쓰러질 것 같아 빠른 말을 사고 다시 뛰었습니다. 계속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블리자드 이러기야? 너무 불편하잖아. 테스트 서버면 원래 편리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건 뭐 테스트 서버인지 인내심 테스트인지 모르겠습니다. 정신수양을 하는 기분이네요. 겨우 동부역병지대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뭘 해야 하는지 아무런 단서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티르의 수도원으로 뛰기 시작했죠. 역시나 몬스터는 전부 적대적이었습니다. 달리는 내내 여기저기 널브러진 다른 플레이어들의 시체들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저처럼 아무 생각 없이 달렸다가 사망한 사람들 같았습니다. 언덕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보니 새로운 지역이 등장합니다. 신아발론이었죠. 입구부터 몬스터들이 육십일 렙 정예급이라 겁나 세더라고요. 정보를 찾아보니 위장도구를 사용하면 몬스터들이 우호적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료를 봤는데 하, 역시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죠. 테스트 서버니까 위장도구 제작법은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도시 엔피씨가 친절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제작 재료를 보자마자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정의의 보주, 영웅의 피, 룬무늬 옷감까지. 테스트 서버에서 재료 구하기 너무 어려워 반포기 상태였는데요. 급하게 찾아보니 라이브 서버 캐릭터를 복사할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아니, 그럼 난 대체 왜 동부역병지대까지 달린 거죠? 어이가 없어서 잠시 현타가 왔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복사한 캐릭터에도 새 경로가 없었습니다. 하이씨. 재료가 필요하니 정의의 보주도 사버리자 하며 라이브 서버의 경매장에 갔습니다. 정의의 보주 가격을 보니 바로 온순해졌죠. 비싼 가격 앞에 겸손해지더라고요. 그래도 제작은 해보고 싶어 눈물을 머금고 다섯 개는 경매장에서 사고 나머지 한 개는 지인에게 빌렸습니다. 총 여섯 개나 필요했거든요. 그렇게 재료를 준비해서 다시 테스트 서버로 캐릭터를 복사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제작하려니 이제 십자군 배틀이란 게 필요하답니다. 아니, 진짜 배틀을 뜨자는 건가? 하는 짜증이 올라왔지만 어쩌겠어요. 한숨을 쉬며 다시 역병지대로 갔습니다. 그나마 귀환을 동부역병지대로 찍어놔서 다행이네요.
십자군 배틀이라니까 당연히 신 아발론 근처에 있겠지 했는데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정보를 찾으려 해도 테스트 서버라 자료도 부족하고 지나가는 북미형한테 물어봤지만 북미형도 모른다네요. 어쩔 수 없이 십 분짜리 임시 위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웬 개 한 마리가 미친듯이 달려오더니 위장을 무시하고 공격하는 겁니다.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진짜 더러워서 게임 끌 뻔했죠. 아니 무슨 후각이 그렇게 발달했을까요? 이러다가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짜증이 폭발한 저는 결국 유령 상태로 십자군 배틀 위치만이라도 찾기로 했습니다. 한참 동안 유령으로 집집마다 뒤졌죠. 그러다 발견했습니다. 잠긴 집안에 있는 십자군 배틀을요. 유령이 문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을 이용해 문 앞에서 일부러 죽고 유령 상태로 집안에 들어갔습니다. 부활 시도 첫 번째, 바로 몬스터가 덮쳐 죽었죠. 부활 시도 두 번째, 숨죽이고 거리 조절한 끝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정말 집착의 끝판왕 아닙니까? 칭찬해 주십시오. 하. 근데 막상 부활하고 보니 십자군 배틀과 거리가 너무 멀어 제작이 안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심장이 터질 듯 긴장하며 한 걸음씩 기어가듯 제작 버튼을 눌렀습니다. 제발 제발 하는 순간 보셨죠? 제작에 성공했습니다. 와. 그런데 제작하고 나니 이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저한테 왜 그럴까요? 이렇게 어렵게 변장 도구를 제작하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하필 블리자드는 신 아발론 지역을 선택했을까? 그냥 익숙한 지형을 재활용하려던 걸까요? 저는 그보다 더 깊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 아발론은 원래 리치왕의 분노 확장팩에서 죽음의 기사가 시작하는 바로 그곳이라고 해요. 그런데 블리자드는 이 몰락의 장소에서 클래식의 정체성을 완전히 새롭게 재구성하려는 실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신 아발론의 핵심 엔피씨인 레오니드 아저씨의 숨겨진 이야기를 알게 됐는데요. 단순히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로만 알았던 그가 사실은 스트라솔름 학살 사건 때 가족을 잃은 비극적 인물이었습니다. 십자군의 리더 칼도란에게 잔혹하게 살해됐다고 하네요. 클래식의 숨겨진 비극적 스토리를 꺼내 우리에게 깊은 몰입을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변장도구 덕분에 이제 편하게 신 아발론을 탐험할 수 있었습니다. 후각 좋은 개새는 피해야 하지만요. 하... 그런데 돌아다니다 창살 너머로 불타는 배경을 발견했어요. 이상하게 익숙한 풍경이라 자세히 보니 예전에 봤던 죽음의 기사 시작 지역과 동일한 장소더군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바로 내부 전쟁의 죽음의 기사 캐릭터로 접속해서 확인했습니다. 역시 그 장소가 맞았습니다. 블리자드가 하필 이 불타는 배경을 일부러 숨겨놓은 이유가 뭘까요? 또 하나 흥미로운 건 티르의 수도원 근처에서 정체불명의 보라색 포탈을 발견했는데요. 레이드 던전 입구인지 새로운 컨텐츠의 힌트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부 전쟁에서 확인해보니 텅텅 빈 건물이었어요.
이곳이 혹시 새로 등장할 티르의 손 공격대 던전 입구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근데 막상 업데이트 됐을 때 여기가 아니면 어떡하죠? 신 아발론 탐험을 마친 후 다시 역병지대 초소로 갔습니다. 근처 언덕에서 만남의 돌을 발견했는데요. 이거 분명 던전 신호였어요. 궁금해서 조금 더 올라가니 녹색 포탈이 보였고 실제로 입장하자 공격대 구성을 요구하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만남의 돌이 있는 걸 보니 던전 같은데 공격대 구성이라니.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네요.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와우클래식 최초로 동부역병지대에 대규모 레이드 던전이 등장하는 겁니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이번 테스트 서버 체험 정말 혼란스럽고 힘들었지만 확실한 건 블리자드가 지금 클래식 와우를 가지고 엄청난 실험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번 실험이 제 인내심의 실험은 아니었겠죠? 제 엠비티아이가 오늘 바뀐 것 같습니다. F, U, C, K. 최근 블리자드는 시즌팔을 최종장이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과연 디스커버리 시즌은 정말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아니면 블리자드가 유저들의 피드백을 기다리면서 또 다른 대담한 실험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만약 디스커버리가 앞으로 더 많은 시즌을 맞이한다면 그건 와우에서 실험하고 싶은 더 크고 과감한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뜻 아닐까요? 디스커버리 시즌팔은 끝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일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게임 초보의 성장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구독은 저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듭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